맨날 저기 있대.
네, 소리로 알아, 소리로.
우리 어디까지 갈 거야? 어디 갈 거야?
우리 이쪽으로 갑시다. 지금 내가 찍은 거기서 집결.
이쪽이야.
<clears throat>
거기 근처에서 터졌는데.
근데 카비가 찍는 거는 맨날 저기만 보고.
아니야, 저기 없어. 괜찮아, 괜찮아. 왜 나 믿어?
뭐.
어? 어디? 어디? <laughs> 어디? 아. 응. 무서워.
<laughs>
무서워. <laughs> 무서워. 나 아프단 말이야.
괜히, 괜히, 괜히 존보형이 아니야. <laughs> 존보형 되려면
난데? 나야.
아, 스무 명 남았어.
여기 펴졌어.
조용해, 조용해.
내 근처에 있다. 발자국 소리 들려?
난데. 나 말고?
어딨어, 일 번? 너네. <laughs>
바보. <laughs>
아, 누가 와서 뛰어서 기 들리는 거야. 누구야? 누구야? 이러고 있는데 바로 뒤에 이젤이 있네. 레이첼, 우리 여기 뚝배기 바꿨을까?
아니.
네.
왜 벗어야 돼? 빼기가 제일 중요한데.
바꿨어.
여기 앞에.
왼쪽에 잘 버티고 있다가 왠지 자기장이 일로 모일까 보자. 맞네. 이 집 빨간 핀 찍은 집 있지. 절로 자기장 아마 모일 거야. 최종적으로.
어떻게 알아?
네. 네, 절로 모일 거야.
아니, 일단 좀 떨어.
아, 거기 일단 일단 절로 이동은 하지 말고 일단 거기 있으면 돼. 조금씩 이동하다가
이거 하나 있는데.
아, 잡고 오세요. 있네, 그쪽에.
어, 엔더블유.
경계가 거쳤어.
응? 앞에. 어, 나 맞았어. 나 맞았어. 누가 저격해. 어딘지 안 보여, 근데.
너 맞았어?
사실? 어, 지, 으악! 나 기절시켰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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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안녕. 그 돌 있는 데 있어.
돌.
잠깐만. 까비형 근처거든? 어, 그래. 까비형 근처, 근처인데.
근처가 맞네.
어, 어.
<laughs> 확, 확실히 맞아.
저격하고 있어.
아, 나도 쟤 봤는데.
저격하고 있어.
아까워. <clears throat>
에, 에일리언이 어디? 어,
존버하면 말도 안 해.
본다. 근데 원이 작은데 많이 남아있다. 걸렸어.
벌써? 나야, 나.
에일리언이 발소리.
응.
어, 거기 산능동에 있어.
이쪽으로 나가자고?
응, 응.
어, 나 아까 죽었어.
아, 몰라.
내가 까비형 근처에 있어라고 말할 때 죽었는데.
음. <laughs> 그게, 그게 저주의 주문이었어. 까비 형 근처에 있어.
어, 어, 맞아.
적한테 말해준 거 아니야? 야, 까비 형이 네 근처에 있어.
어, 그런 걸 수도 있어.
<laughs>
<laughs> 어떻게 알았지?
응, 저기 창문이 너무 많아.
내가 말했지, 내가 말했지. 절로 모인다고. <clears throat>
너나 뛰어다니지 마. 난 방 안에 가만히 있거든?
그러면서 왜 형이 움직이고 있어?
일단 뭐가 거기로 줄 수도 있어.
지금은 몰라. 음. 근데 지금은 이동해야겠다. 줄어드는 거 보이지?
응.
줄어들, 어, 지금 멈췄어.
아, 네.
근데 좀 위험해.
줄어들었어.
아, 저로 가야 된다, 지금. <clears throat>
왼쪽 조심해. 그쪽에 써졌어.
스골이 적인 줄 알고 쐈어.
야, 이씨.
어, 어그로 끌었어.
<laughs> 적인 줄 알고 쐈어, 그냥.
<laughs> 뭐야, 니?
<laughs> 위치 발각. 어렵다, 어렵다, 어렵다.
난리 났.
아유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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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뭐야?
헐.
어디 있는 거야? 아, 저기 있구나.
저기 있네, 앞에.
오케이.
언니, 그 거리에서 그 총으로 못 맞춰요.
어.
저격총이 없구나. 그렇지. <laughs> 들킬까봐 앉지도 않아. <laughs> 그래갖고 보이냐? <laughs> 아, 멋져. 쟤들 같은 편이야, 둘이. 근데 쟤들 좀 위험해, 지금. 일곱 명이야. 일, 이도 위험하네. 엎드려서 먼저 쏴버려. 들킬 것 같아. 들 들어왔나?
네 명 남았어. 난 하나도 안 보이는데.
바위 뒤에 있나?
누가 보여?
아까 저기, 어, 바위 뒤에 있다.
네, 일, 이 그쪽에 없어. 어, 저기 있네. 바위 뒤에 있어, 바위 뒤에. 온다, 온다, 달려온다. 줄- 줄이고, 줄이고. 그렇지. 쏴, 쏴. 지금 쏴야 돼.
어, 저기 팀이다. 아니야, 두 명 뛰어간다.
아니야, 거기 땅바닥이야. <laughs>
아!
잘했어.
이!
<laughs> 삼 등이야, 삼 등.
응.
비피. 어, 수구리 비피야. <clears throat>
와, 진짜 오래 걸린다.